음. 응? 설마?
하하, 하하.
마요. 어떡하지? 아, 장갑을 잃어버렸군요?
I'm Iron Man. 슉슉슉슉슉. 어, 어디 갔지? 하하, 내 장갑. 하하.
뭐? 사건이 발생했다고? 저기다! 그럼 과자나 먹어볼까? 오케이. 캡틴 아메리카? 음, 음, 맛있어. 응? 어?
다니 경찰.
어, 캡틴 아메리카, 무슨 일이에요?
네.
왜 울어요?
제 방패
어, 아, 일단 울음 뚝! 이거 먹고 진정하고 말해봐요. 다니 경찰이 다 도와줄게요.
있잖아요, 여기. 하하하. 어, 내 방패. 아, 어떡해.
에이, 걱정하지 말아요. 다니 경찰이 꼭 찾아줄게요. 어, 찾았다!
멋있죠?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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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고마워요, 다니 경찰. 감사합니다. 봐봐요.
우와, 진짜 멋있다!
그럼 이제 세상을 구하러 가볼게요.
응? 잘 가요. 오늘도 사건 하나 해결했고, 어? 토르잖아? 음. 어? 이건 또 무슨 소리지? 어? 토르, 무슨 일이에요?
망, 망.
망? 망이 뭐예요? 왜요?
아, 망치, 망치.
망치요? 울음부터 뚝? 아? 근데 도대체 망치를 어쩌다가 잃어버린 거예요?
그게요. I'm 토르. 토르는 무엇이든지 고쳐드려요. 여기가 부서져 있네? 어, 어, 내 망치. 어디 갔지? 빨리 찾아야 하는데 어디 있지? <laughs> 어디 간 거야? 이제 고칠 수가 없잖아.
아, 어디 있는지 알겠어요. 얼른 가요. 학교, 학교, 얼른 와요. 오, 저기 있다. 오, 저기 있다. 토르 찾았어요.
찾았어요.
어? 근데 왜 꼼짝도 안 하지? 아, 아.
나와봐요, 다니 경찰.
우와, 역시 토르 진짜 힘 세네요.
그쵸? <laughs> 봐봐요.
역시 토르가 최고예요. 우와, 진짜 멋있다. 어우, 엄청 무겁네요. 역시 토르는 진짜 힘이 세네요.
저는 이제 세상을 구하러 다시 가볼게요.
응?
다니 경찰 고마워요.
잘 가요, 토르. 두 번째 문제도 해결했고. 히어로들이 왜 이렇게 물건을 잃어버리지? 음, 자기 이름을 써두면 절대 잃어버리지 않을 텐데. 이건 또 무슨 맛이지? 음, 설마?
<laughs>
어? 음, 울지 마요. 어떡하지? 짜잔! 까꿍! 울지 마요. 울지 말고 말해봐요.
아니, 장갑이, 장갑. <laughs>
아, 장갑? 장갑을 잃어버렸군요. 어디서 잃어버렸는지 차근차근 다니한테 말해봐요.
있잖아요, 여기. I'm Iron Man. 이야! 아, 아, 무거워서 안 되겠다. 슉슉슉슉슉. 어, 어디 갔지? 아, 내 장갑. <laughs>
어디 있는지 알겠어요. 얼른 따라와요.
네.
음, 여긴 없어요. <laughs> 미안, 미안요. 우와, 찾았다! 야! 신나, 신나! 이거 맞죠, 이거?
네, 맞아요, 다니 경찰.
<laughs> 짜잔! 우와, 진짜 멋있네요.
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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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.
우와, 진짜 멋있다. 아이언맨 건틀렛을 찾아서 정말 다행이에요.
다니 경찰 고마워요. 네. 다니 경찰, 전 이제 세상을 구하러 가볼게요. <laughs>
그럼 지금이 다니 경찰이 지킬게요. 늑대, 뭐해?
너 몰라? 다니의 빨간 모자가 시작됐대. 오, 나 구독 누르고 있지롱. 구독.
센스쟁이. 구독, 구독, 좋아요, 좋아요.
오, 다니 좋아요 좋아요. 구독 구독.